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느헤미야서에 보면은 바로 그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쁨이 있을 때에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정말 사는 것 같다고요. 사는 맛이 난다, 그런 말을 우리가 할 때가 있죠. 일을 할 때도 기쁨으로 할 때는 힘들지가 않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렇게 일을 하죠. 즐겁게 일을 합니다. 그런데 기쁨이 없고 억지로 하려고 하고요. 또한 근심과 걱정 가운데 하는 일은 왜 이렇게 힘듭니까? 지루하고 때로는 짜증까지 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기쁨이라는 것이 우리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요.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충만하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러면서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이 공급하시는 이 힘이 정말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바라는데요. 우리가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한 걸음 더욱더 나아가서 우리가 기뻐하는 그 기쁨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주님이 기뻐하시고, 그래서 주님이 하나님의 기쁨으로 우리에게 더욱더 부어주시며 은혜를 더하시며 축복하시는 그러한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이번 한 주 동안 하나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라는 주제로 매일매일 말씀을 함께 나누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함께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하여 나도 그 기쁨을 누리며 또한 이 기쁨을 전하는, 기쁨을 가져다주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기쁨 되는 이러한 신앙 어디부터 시작할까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신앙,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신앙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 가운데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으로 삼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기도에 대한 이 내용, 여기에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는 것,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 내용을 보면은 한번 이렇게 기도해 봐라 그렇게 제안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명령입니다. 이렇게 명령하시는 이 가운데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명령에 대한 반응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무엇이에요? 순종밖에는 없습니다. 명령은 순종을 기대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순종은 생명입니다. 군대에서 처음 받는 여러 가지 훈련이 있어요. 육체적 훈련뿐만이 아니라 이 정신적 훈련이 있는데 특별히 복종하는 것을 훈련합니다. 내가 이해하기 때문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고 복종하면서 이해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상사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 강한 훈련을 통해서요, 몸과 마음이 무장된 군인이 치열한 전투 가운데 복종하면서 신속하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리고 복종 가운데 자기도 살고 더욱이 나아가 전우들과 부대를 살게 해주는 것. 그래서 이 군대에서 훈련받는 것 중에 가장 우선적인 것, 먼저 하는 훈련이 바로 이 복종하는 훈련이. 우리 신앙도 같습니다. 주께 향한 절대 복종입니다. 절대 순종입니다. 주의 뜻, 주의 명령에 순종할 때에 그때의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잖아요. 여호수아 시대 광야에서 태어난 신세대였습니다. 그들이 자라면서 귀가 젖도록 들은 스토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그 아버지 세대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는지, 열 가지 재앙과 그리고 구원의 그 결정타라고 할 수 있는 홍해바다를 가른 그 기적, 진퇴양난의 위기에서 눈으로 보면서도 믿기 힘들었던 그 하나님의 기적, 기적의 하나님을 보았다. 그 이야기를요, 사십 년 동안 귀가 젖도록 듣고 또 들었습니다. 이런 기적이 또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를 들으며 자란 신세대가 이제는 요단강 앞에 오게 되었습니다. 요단강 너머는 이제 가나안 땅입니다. 그러나 이백만의 백성이 건너기에는 너무나도 어렵고 불가능해 보이는 이 요단강. 그때 여호수아 세대에게 필요했던 신앙은 다른 모습이 아니었어요. 바로 복종하는, 순종하는 신앙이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깨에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먼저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뒤를 따라 요단강으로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이야기로만 들었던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그 사건이 또 일어날까요? 하나님이 요단강을 또 가르실까요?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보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순종입니다. 순종이에요. 어떻게 해요? 기도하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지금도 당신의 손길로 나를 구원하소서. 부르짖으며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교회 앞에 하나님은 요단강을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명하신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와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명령하신 이유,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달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어보죠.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러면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고 명령하시는 하나님, 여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도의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기도하라고 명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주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인 것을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분명하게 확신을 주는 그러한 모습을 정말로 보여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할 때 아니겠습니까? 주의 성전에 주의 영광이 가득하더라. 그와 같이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며 이번 한 주 동안 기도하고 일 년 내내 잊지 말고 기도하는 그 기도 가운데는 주여, 주의 영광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 삶에, 우리 가정에, 우리 하나님의 교회에 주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는 그 기도가 꼭 있기를 바래요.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의 기쁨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을 소원하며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또한 주님은 지속적인 기도를 요구하십니다. 한 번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라고 하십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 여러분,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하신 이 말씀 원어를 보면은 현재 동사로 쓰여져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문법적으로 지속적으로 구하고 지속적으로 찾고 지속적으로 두드리라는 것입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가끔 하다가 말다가 하는 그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하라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응답이 있을 때까지요. 기도하는 신앙 가운데 기억했으면 좋은 주님의 말씀으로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과 칠 절을 권하는데요. 우리 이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파수꾼들이 있어요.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가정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심지어 우리가 살아가는 this generation, 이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파수꾼들이 있는 것이, 기도에 대한 거룩한 부담을 주셔서 기도하게 만든 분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기도의 종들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으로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게 만드는 기도의 종들이여, 쉬지 말고 기도하라. 주님께 돌아와야 할 자들이 돌아올 때까지 쉬지 말고 부르짖으라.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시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도 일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기도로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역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새벽을 깨우는 기도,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시게 하는 그 기도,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 주의 사랑과 은혜가 흐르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생명을 가져다주는 주님의 놀라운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도록 주님이 일하시는 그 현장에 쉬지 않고 기도하는 기도의 종들이 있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합시다. 정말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속적으로 기도합시다. 언제까지요? 구하는 것을 받고 찾는 것을 찾아내고 두드리는 그 문이 열릴 때까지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며 의심하지 맙시다. 응답이 더디다고 낙심하지 맙시다. 응답이 지체되는 것이 아닙니다. 응답의 순간이 가까이 더 다가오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를 사랑하시기를 독생하신 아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우리의 간구하는 모든 것을 다 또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성도는요, 꼭 응답받습니다. 언제 응답받습니까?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받습니다. 끈기 있는 기도를 합시다. 끈기 있는 기도예요. 이 끈기 있다는 말이 재미있어요. 끈기 있다는 것은 끊어질 것 같은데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laughs> 야곱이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며 그의 환도뼈가 으스러지는 아픔, 그래서 하나님의 천사를 붙잡았던 그 손을 그냥 놀래서 아픔 가운데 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도 포기하지 않고 매달렸습니다. 끊어질 것 같았는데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게 바로 매달려 기도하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브니엘의 아침이 그에게 떠오르지 않았습니까? 한나가 자식을 갖지 못한 서러움과 탄식을 눈물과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술에 취해 주정하는구나, 그런 오해를 받으면서도 말입니다. 그러나 그 애절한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평안과 은혜를 받았고 결국 선지자 사무엘을 낳는 기쁨을 얻게 되었던 것이죠. 다니엘이 민족을 위한 기도를 하루 세 번 쉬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사자의 굴에 던지움을 받으면서까지도 그 기도는 멈춰질 수가 없었습니다. 무엇도 그의 기도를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서 구 장에 가서 보면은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비밀을 다니엘이 깨닫게 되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의 황무함이 칠십 년 만에 마치리라는 그 말씀 말이에요. 그가 쉬지 않고 기도하던 기도의 응답이 이제 곧 임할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에 다니엘은요, 다니엘서 구 장에 보니까 그가 그것을 깨달았을 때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무릅쓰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기를 더욱 결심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말씀을 깨달으니까요, 더욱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 말씀이 응답되는 그 순간이 가까웠다는 것을 더욱 알고 느끼기 때문에요. 예수님의 기도, 특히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는 온 몸에 이 진액을 다 빼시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주님의 기도였어요. 여러분, 그 주님의 기도는 결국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이제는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느낍니다. Now it's your turn. 이제는 너의 차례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부르짖으라, 매달려라. 이런 믿음의 결단으로 부르짖는 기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지를 믿습니다. 제단을 쌓아 그 위에 제물을 놓고 제단 주위에는 이 도랑을 파서 물로 채우고 하늘을 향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었던 이 엘리야의 기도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 제물을 다 불사르게 했어요. 무릎 사이에 머리를 넣고 기도하는 엘리야의 기도, 여러분, 제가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 무릎 사이에 머리를 넣으려고 한번 해봤어요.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까지 낮고 낮아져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기도했던 이 엘리야의 기도는 가뭄으로 타들어간 지면과 백성들의 마음에 이 가뭄을 해소하는 회복의 단비를 내리게 해 주었어요. 여러분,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왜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우리가 읽은 말씀 십일 절 후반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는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했습니다. 따라합시다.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좋은 것은 어떤 것일까요? 내가 생각하는 것이 좋은 것일까요? 예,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의 이 전지하심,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지혜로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선한 것, 바로 그것이 좋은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최고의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여러분, 기도에 대한 간증시 아마 여러분들 전에 들어보시고 또한 접하셨던 간증시일 것 같아요. 영어로 된 시인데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I ask for strength that I might achieve. 뛰어난 공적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세요. 간구했습니다. He made me weak that I might obey. 그런데 주님이 응답하실 때 나를 약하게 하셔서 나로 주님께 순종하게 하셨습니다. I asked for health that I might do great things. 나에게 건강을 주셔서 정말 큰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He gave me grace that I might do better things. 하나님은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더 나은 일들을 하게 하셨습니다.
I asked for riches that I might be happy. 세상에 부를 주셔서 행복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He gave me poverty that I might be wise. 나를 지혜롭게 하시려고 가난하게 하셨습니다. He asked for, I asked for power that I might have the praise of men. 사람들의 찬미를 얻기 위해서 나에게 능력을 달라고 했습니다. He gave me weakness that I might feel a need of God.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약하게 하셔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I asked for all things that I might enjoy life. 인생을 즐기려고 모든 것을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He gave me life that I might enjoy all things. 나에게 생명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I received nothing that I had asked for. 내가 원해서 간구했던 것은 받은 것 하나도 없지만 He gave me all that I had hoped for. 내가 정말로 소원하던 모든 것을 하나님은 주셨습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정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것 무엇일까요? 성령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영이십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충만하면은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성령이 일하실 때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기적이 나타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 되기 위하여 기도를 힘쓰고 응답받는 기도로 나아갈 때에 특별히 성령을 간구합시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가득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부르짖으며 간구하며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할 때에 성령 충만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그럴 때 정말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줄을 믿습니다. 새해를 이렇게 기도로 열며 기도 가운데 주님의 기쁨을 맛보고 더욱 나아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할 때에 먼저 주여, 기도로 하나님의 기쁨 되게 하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한 주 동안에 기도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기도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내 의지로, 내 힘으로, 그리고 내 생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이번 한 주, 올해 한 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정말 이번 한 주 동안에 우리가 살아가야 할 올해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주님, 이거 주님께 맡깁니다. 주여, 이 내용 주님께 온전히 맡기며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주의 선한 뜻으로 응답하여 주소서 하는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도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 그것도 주님께 아뢰며 정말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기쁨 되게 해달라고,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두고 기도하게 하시는 것 주의 선한 뜻으로 응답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